자, 오늘은 대한민국 넘버원 대왕조개전골 맛집 갯벌의 조개 광안리점 왔습니다. 지금 배가 고프니까 들어가서 바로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된 음식 나왔습니다. 요 손질 좀 잠시 부탁드리고 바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네.
아, 예. 우와, 잠시만요. 좀 자르기 전에 제가 사진 한 번만 좀 찍겠습니다. 이거 진짜 여성분들 SNS 하시는 분들은 여기 맛집이네, 사진 맛집. 와, 이거 혼자서 이거 양이 진짜 엄청납니다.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제가 SNS 충이라서. 예. 아, 여기는 지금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광안리 해변이 그대로 보이는 갯벌의 조개 광안리점이고 이렇게 손질해 주시니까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내부도 굉장히 넓고 단체 오시는 분들, 뭐 가족분들, 모임, 회사 이런 분들 오시기에 딱 좋을 것 같네요. 분위기가 굉장히 레트로하면서도 힙한 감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바다가 보이지만 이 음식 자체만으로도 도심 속에서 바다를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비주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신선하고 푸짐한 대왕 조개 전골이라서 굉장히 지금 기대가 됩니다. 술을 좀 시켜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 택시 타고 왔습니다. 택시 타는데 2시간 걸려고 지금 굉장히 배고픕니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저 혹시 술 저기 대선 한 병이랑 콜라 혹시 제로 콜라 있습니까?
네, 어떤 걸로 드릴까요? 네. 네, 있어요.
예, 뭐 대선 하나랑 제로 콜라.
콜라.
예. 매일 아침 굉장히 싱싱한 해산물로 이렇게 만든다고 하는데 기대됩니다. 술 오면 바로 스타트 끊어버리겠습니다 오늘. 와, 여기 회식, 외식 뭐 다 좋겠는데요? 야, 건배. 아, 이게 뭐 대양 조개전골인데 거의 뭐 황제 전골 같습니다. 만두도 들었고 떡도 들었고 이 가리비에 조개 문어까지 굉장히 푸짐합니다. 와, 대박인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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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신선하고 시원한 맛이 느껴집니다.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해산물 먹는 거 굉장히 좋아하죠. 오늘 날을 잘 잡은 것 같습니다. 갯벌의 조개라서 그런지 앞접시도 조개 모양이네요. 이거 면살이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순삭시켜버리고 와, 면 담궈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와, 대박인데요. 석화도 있네요. 굴. 와. 뭐 굴이 뭐 바다에서 나오는 우유라고 하죠. 이렇게 익혀서 드시면 아무런 걱정이 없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와, 이거 집에서 만들고 싶었는데 저는 만들 줄 몰라서 예, 여기서 먹네요. 이 오늘의 감동을 남겨놓겠습니다. 예. 지금 먹으면 예, 안 될 것 같아서 예, 조금 이따 식혀서 와, 화가 많이 났네요. 김을 막 뿜고 있습니다 지금. 커팅 좀 하겠습니다. 야, 쳐다보지 마라. 낙지도 들어있네요. 문어도 있고 낙지도 있고. 예. 낙지도 예, 얼굴만 좀 쳐보고 예, 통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썸네일각 잡으려면 머리통 물고 이렇게 딱 입에 이라고 오셨으면 되는데 교양 있게 먹을게요. 제가 아무것도 안 찍어 먹는 이유가 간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와, 문어 대박인데? 문어가 잘못 삶으면 질긴데 이거 지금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와, 부드럽다. 아, 오해하지 마십시오. 예. 대가리도 저는 먹습니다. 야, 입을 걷어내니까 어묵도 있네요. 이거 어묵이 불지도 않고 딱 맛있네요. 아, 대박이다. 약간 거울 보는 느낌이긴 한데 건배. 아, 계란찜이 아니었네, 치즈였네요. 와, 속았습니다. 스스로한테 제가 제일 속였네요. 계란찜 아니고 치즈입니다. 아, 치즈랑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게. 여성분들 이거 조개전골 원픽집 갯벌의 조개 하겠는데요. 잘생기고 이쁜 오징어도 있네요.
걷어내면 걷어낼수록 새로운 게 나오네요. 이게 또 새우도 와, 건배. 면사리 추가했습니다. 예, 칼국수 면이고 5인분 예, 추가했습니다. 5인분. 5인분은 먹어야죠, 남자인데. 야, 폭탄 계란찜. 오, 일부러 시켰는데도 아니 김이 모락모락 나고 치즈가 장난 아닙니다. 와, 야, 진짜 대박인데 이거. 잠깐만, 좀 끊어져라. 와, 제가 키가 작은 편이 아닌데 지금 1m, 지금 이거 제가 180인데 손을 뻗었는데도 이거 한 제 키만큼 늘어난 것 같습니다. 뭐 SNS 같은 데 보면 이거 해산물 같은 거 먹으려면 바다 앞에 막 찾아가고 하는데 바다까지 찾아갈 필요 없습니다. 예, 갯벌에 저기 오시면 정말 싱싱한, 신선한, 푸짐한 조개, 대왕 조개전골 드실 수 있습니다. 추천드립니다.
넣어드릴까요?
이거 제가 하나씩 넣어서 먹어도 되나요? 예, 감사합니다.
육수 더 필요한 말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 이거 지금 뭔가 오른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많은데요. 건배! 하나씩 넣어서 먹을게요. 와, 대박이다.
한 번에 다 까고 먹을게요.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딴 생각하다가, 아씨. 아, 편집 어떻게 하지 생각하다가 반대로 넣어버리네요. 그러니까 일할 때는 딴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 어우, 낙지 탕탕이. 와, 한 병 통돌아. 감사합니다. 야, 해산물을 제일 좋아하는 저한테는 오늘 최고의 방송입니다. 국물에 살짝 적셔가지고, 예, 다 까놓으니까 좀 마음이 편하네요. 예. 까놓은 거를 같이 먹을 수 있다는 게. 한 병 딱 시키고 조금 먹다가 이제 저는 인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죽은 소가 아니지. 쓰러진 소도에 벌떡 일으킨다는, 아픈 소도 벌떡 일으킨다는 이 낙지. 죽은 소 맞나?
자, 오늘 갯벌의 조개 와가지고 대왕 조개전골 먹고 있는데 이거 건강한 느낌이 드는 음식인 것 같네요. 정말 맛있게 양도 푸짐하고 종류도 다양하고 해서 좋은 사람들과 좋은 자리 할 때 드실 수 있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 막잔하고 저는 꺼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꺼지는 거 아니고 계속 먹을 거예요. <laughs> 건배! 갯벌의 조개 검색하시고 주변에 가까운 갯벌의 조개 찾아가서 꼭 드셔보십시오. 오늘 정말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